맛있어요? 맛있어요?
맛있어요?
맛있어요? 사람이 뭐해? 사람이 뭐해?
다솜이 뭐 하는 거야?
사탕 먹는 거야?
오, 맞네. 다솜이 사탕 먹는 거네. 딱 잡아.
무슨 소리야?
비행기 소리 아니야?
비행기 소리 아니야?
맞아, 비행기 소리 같아.
무서워.
안 무서워.
안 무서워.
하나도 안 무섭지? 무서워?
무서워? 아니, 밖에 몰라?
사탕 왜 안 먹어? 아껴 먹는 거야?
산타 할아버지는 손이 아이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.
어이구 잘해. 산타 할아버지가 오늘 선물 줬지, 다솜아.
사람이가.
응. 다솜이가.
사람이가 선물 줬지.
다솜이가 선물 줬어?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준 거 아니야? 잘 생각해봐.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준 거 아니야?
맛있어요?
<coughs> 맛있어요.
맛있어요? 맛있어요?
많이 먹어요?
어, 어, 아, 어.